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피렐리타이어 PZERO TM 신형 모델이에요. 그 다음에 타이어 사이즈 이오오 사공 이십을 이렇게 하나 둘 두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요 차 전기차 전용으로 나온 모델이에요. 엠오에스라 그래가지고 뭐 그 저기 S 클래스 같은 거 저기에 껴서 나오는 그 전기차 그 모델에 나오는데 안에 스폰지 이렇게 저소음으로 들어가서 나온 고가의 타이어입니다. 어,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연도수도 굉장히 좋아요. 이십삼 년 삼십칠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어디 가서 자랑할 만한 그런 타이어이죠. 제가 오늘 정말 어렵사리 구해갖고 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뭐 요거 믿고 구매하셔도 될 정도의 물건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. 자, 옆에를 보시게 되면 음, 피제로이고요. PZERO TM 고급형 모델이죠. 엠오에스 뭐 S클래스 들어간다는 얘기고, 그 다음에 피엔씨에스, 아무튼 피넬리에서 조용하게 나왔다는 그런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이오 사공 이십이고요. 그 다음에 피넬리 타이어 이십삼 년 삼십칠 번째 주 안에 스폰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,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친구도 엠오에스, 그 다음에 또 소음 줄여준다고 그렇게 나오는 거고 이오 사공 이십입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, 이 친구 역시 이십삼 년 삼십칠 번째 주 타이어로 굉장히 고가의 타이어가 오늘 두 개가 한 대분에 있던 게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되고요. 요거 개당 십이만 오천 원 해서 두 개 이십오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되게 좋은 금액이죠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